안녕하세요. 더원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대형상가 물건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두정동에 위치한 평당 단가 저렴하며 깨끗한 시설의 무권리 물건입니다. 서류상 면적 약 357평이나 한층 전체 사용으로 실제 사용 면적은 대략 400평 정도 됩니다. 냉난방공조 완비되어 있으며 시설비 없이 승계조건입니다. 주차 대수 92대, 승강기 4대 있습니다. 스크린골프, 헬스장, 법인지사, 체육시설 추천드립니다. 임대료는 보증금 2억, 월세 1,500만원, 관리비 평당 5,500원입니다. 위 부동산에 대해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드리겠습니다.